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연주기법 실전 적용 노래곡집 4-2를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곡목은요, 고장난 벽시계 3페이지, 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고장난 벽시계 악보를 보시면 우리가 반주기를 보면요, 이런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슬러, 그쵸? 이런 표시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빠른 노래를 연주할 때는요, 이런 악상기호, articulation이라고 합니다. 보통 빠른 노래에서는 테누토, 스타카토, 액센트가 주로 많이 쓰입니다. 다 그렇지 않지만 보통은 기본적으로 8분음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8분음표는 테누토, 4분음표는 스타카토가 기본 바탕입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럼 바로 연주기법 들어가겠습니다. 보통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하면, 그쵸, 8분음표, 테누토, 스타카토죠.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8분음표가 연속적으로 두 번이 나왔을 때는 앞에를 테누토하고 뒤에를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연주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syncopation, 8분음표 쉬고 나오는 부분은 액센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곡의 느낌이 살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8분음표 연속적으로 나와더라도 뒤에 4분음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슬러로 잡아주시고 스타카토, 그리고 이거는 여기 같은 경우도 테누토 스타카토, 그쵸? 그리고 8분음표 쉬고 액센트가 가셔야 돼요. 연주기법이라는 거는 많이 듣고 따라 하셔야 실력이 느시는 겁니다. 그냥 해서는 안 돼요. 한번 네 마디 한번 불어볼게요. 네, 하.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 분들이 어떻게 불냐면 이렇게 불면 안 돼요. 이렇게 다 엿가락 늘어지듯이 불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 그쵸? 여기도 테누토, 스타카토, 스타카토가 되는 거죠. 그쵸? 이 부분도 테누토, 스타카토, 스타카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연속적으로 됐을 때도 스타카토, 그리고 8분음표 쉬고 액센트가 되는 거죠. 여기 연주하면 articulation이라는 거는 여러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얘를 테누토를 줄 수도 있어요. 테누토. 그렇지만 보통 4분음표는 스타카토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중간에 오브리카토를 넣은 겁니다. 그렇죠?
중간에 이걸 넣고 연주하시면 훨씬 더 세련되게 들릴 겁니다. 이렇게 연주하시고 이 연주를 하셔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테누토, 그쵸? 스타카토가 되어 있죠. 8분음표 연속적으로 가는 거, 4분음표, 8분음표 쉬고 액센트, 이 부분도 신경 쓰셔야 되는 거고, 그렇죠? 여기는 표시가 안 되는데 스타카토, 보통 4분음표는 스타카토 하시면 거의 맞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8분음표 끝나고 액센트, 이 부분도 뭐 다 스타카토, 이 부분도 뭐 스타카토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편하게 부르셔도 됩니다. 이 부분도 보시면, 네, 이 부분 보시면 그죠? 4분음표 스타카토 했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여기도 연결됐지만 스타카토 연주하셔야 돼요. 여기도 연결됐죠. 그러니까 4분음표가 되는 거고 스타카토, 그리고 액센트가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연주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는 좀 천천히 연습하세요. 악보를 보고 천천히 연습하셔야 돼요. 급하게 하지 마세요. 헨예하 하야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빠른 노래 부를 때요, 급하게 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도 오브리카토, 그죠? 그렇게 해서 연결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그쵸? 스타카토, 스타카토, 액센트. 보통 꼭지점 부분에 액센트를 넣은 거고요. 그쵸? 액센트. 여기 연주해보면 네 마디. 여기 보시면 봐보세요. 여기도 도레, 얘가 스타카토로 가지만 이게 연결될 때는 앞에 테누토로 해서 변형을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articulation이라는 거는 좀 변형도 가능한 겁니다. 그렇지만 바탕은 4분음표 스타카토, 8분음표 테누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테누토, 스타카토, 스타카토. 여기는 스타카토로 갈 수도 있지만 여기 테누토로 가는 게 낫겠네요. 스타카토로 갈 수도 있습니다. 스타카토 가지고 액센트가 가는 게 포인트고, 여기는 오브리카토를 넣으셨죠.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까지 오브리카토, 그렇죠? 스타카토, 스타카토, 액센트, 꼭지점 부분 액센트, 테누토, 스타카토. 먼저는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대략적 이론을 알고 자꾸 따라 부르셔야 돼요. 우리가 축구도 뭐 골프도 그렇고 이론을 어느 정도 배웠으면 자꾸 연습해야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론을 알았으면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여덟, 둘, 넷, 여섯 마디 불어볼게요.
여기도 고장난, 여기도 여기를 테누토로 가셔도 있어요. 봐보세요. 이렇게 갈 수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조금 스타카토로 하면 좀 더 신날 수도 있는데 거기를 그 부분을 테누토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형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다 왔습니다. 그쵸? 여기도 스타카토 같죠? 액센트 같죠? 같이 묶였을 때 테누토 스타카토, 그리고 엇박자 8분음표 쉬고 액센트가 되는 거죠. 이 부분도 스타카토 스타카토 테누토 스타카토, 이 부분도 표시가 안 됐지만 액센트가 되면 좋습니다. 가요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떤 어느 정도의 큰 뭐 7, 80%의 어떤 그 articulation의 어떤 법칙이 있지만 20, 30%는 약간 변형이 있습니다. 그걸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어떤 감각적으로 하는 거지 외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자꾸 하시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둘, 넷, 여섯 마디 한번 해볼게요. 넷, 예, 와. 다시 좀 정리하자면, 우리가 연습을 하더라도요, 고장난 벽시계 연습하더라도 그냥 악보를 보고 그냥 반주기 보고 쭉 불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어느 부분에 테누토를 하고 어느 부분에 스타카토를 하고 어느 부분에 액센트를 하는지 알고 연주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훨씬 더 멋진 연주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연주기법 실전 적용 노래곡집 4-2번 고장난 벽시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